안녕.
모닝.
이따 봐요.
이따 봐요.
말 안 믿었어.
팬분들 잠 다 깼대요 지금.
아니 얘는 또 왜 이러는 거야?
제가 자세만 눕는 거죠, 자세만 눕는 거.
피디님께서 진짜 부탁하신다. 자세만 눕는 거 유지해달라고.
근데
호시 자, 이불 덮고 소리 질러 다 같이. 와!
야. 아, 호시 형 이불을 덮고 소리 지르는 이유는 층간소음을 대비하기 위한.
아, 데뷔하기 전.
기타 칠 때.
아, 아, 미국에서 다이어트하고 왔을 때?
Sunday Morning 부를 때.
맞네. 맞아 맞아 맞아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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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예. 대박 대박 대박. 와.
예.
맞아.
와, 아니 포인트는 목걸이가 아니죠. 어디인지 아세요? 어디 있어요? 목젖에 있어요. 아. 침, 침 한번 닦여주세요. 아. 야. 아, 목젖 맛이.
아, 죄송해요. 제가 원래 물을 좀 이렇게 마셔가지고.
나 김치 아니었으면 어떻게 했을까?
살아 있었을까? 아, 똑같은 거? 하나, 둘, 셋. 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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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롬.
롬!
스카이 나올 지나갑시다.
귀엽다.
아, 귀여워요.
자몽슈하다. 여러분 너무 귀엽죠? 거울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아, 근데 귀엽긴 하지.
와, 이게
너무 이게 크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원래 블러셔는 그런 느낌이에요. 뭔가 수줍은
아, 너무 너무 다 칠한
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괜찮아. 느낌 있어.
아니, 턱에는 왜 바르는데?
아니, 약간
뭐 재미로 한 건 아니죠? 그냥 약간 좀 느낌 있게 했잖아요.
아니, 느낌 있게 했죠.
오케이. 그럼 여기 카메라가 있으니까 어, 블러셔 색깔이네요.
오케이, 한번 찍어볼까요?
한번
너무 잘 어울려요. 너무 잘 어울려요.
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녀석. <laughs> 야, 야, 뭐 하는 거야?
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우, 머리가.
어. 아, 형, 눈매를 좀 더 진하게 그려.
어, 진하게 그래. 오케이 오케이.
이게 화면 그것 때문에 잘 안 나와.
내 쌍꺼풀도 그렸어.
제가 한창 그 뭐 탄산음료랑 뭐 이런 거 많이 먹었을 때 피부가 좀 안 좋았었는데 다시 좀 돌아왔어요. 물 많이 마시니까.
오늘 어차피 어깨잖아 혹시.
가슴인데.
어깨잖아.
가슴이야.
아, 어깨 해준 다음에 같이.
안 돼. 정확한 루틴대로 가야 돼.
어, 가슴하고 어깨 하면 되잖아.
안 돼, 안 돼.
왜?
음, 뭐 어깨는 뭐 조금씩 하긴 하는데 매 끝나고.
오늘 어깨 나랑 버논이밖에 안 할 텐데. 아닌가? 음. 이렇게 하니까.
퍽퍽하지? 어. 그래서 단백질을 소고기나 연어로도 막 대체한다.
음, 왜 그런지 알 것 같아.
아, 그지?
음.
우리가 해외 호텔, 아니 그러니까 해외 룸메, 룸메.
그쵸 그쵸. 항상 방을 같이 쓰면서 서로 방에서 별걸 다 해요. 막
랩하고 <laughs>
랩하고 랩도 하고 몰라 엄청 재밌었는데 진짜.
저는 어, 아, 저 자시?
아,
자시, 자시. 네, 호시 자시.
호시 자시.
자시.
야, 호시?
네, 자시. 이렇게 잡으면은 입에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.
이렇게 이렇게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음, 좋아요.
자시.
오케이.
오케이, 자시.
여기 있다.
자시. 자시, 자시 해가지고 한 거.
저는 십오 번 혹시 했나요?
십오 번. 오케이, 십오 번 자시.
좋아요, 좋아요.
어, 어, 외국인 등판.
Hi, nice to meet you.
하던 대로 하던 대로.
홍지수?
엄마랑 그 콘서트 오셔가지고 그때 인사하고 그래서 난 친구들하고 이렇게 밥 먹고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자가 왔어. 그래서 사진이 엄마가 보내줬는데 갑자기 호시랑 엄마랑 집에서 갈비를 해먹는 거야.
어, 호랑이 같다 진짜. 어, 너무 예쁘다.
왜 왜? 고기야? 아이고. 이거 입고 춤춰도 되나?
아이고. 그냥 벗을 때 이렇게 모셔둬.
아 그래, 모셔둬야겠다.
자, 준비됐습니까?
여기 여기 네 명이 슈아 형 안 뽑으면 너가 죽어.
아, 오케이. 슈아 형. 네, 슈아 형.
슈아 형 내가 죽어줄게.
진짜 아니야. 진짜 진짜 아니야. 진짜 아니야. 진짜 내 눈을 봐.
그럼 호시 형 경찰이 형 존재를 확인해 줬으면 좋겠어?
어, 나 확인해 줬으면 좋겠어.
난 진짜 이천 퍼센트 경찰이 날 확인해 줬으면 좋겠어.
아니야, 난 진짜 나는 이 이백억 프로.
야, 너 몇 프로? 진짜 나 얘보단 많이 항상.
우리 다 같이 내 눈썹 스크래치 얘기할 때 웃었잖아. 어. 근데 딱 소리 들으니까 슈아 형이 웃음소리가 이제 있는데 그게 그 부러운 눈빛 좀 있더라고. 근데 아, 왜냐면은 내가 눈썹 스크래치 딱 한 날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 때 자기도 하고 싶었나 봐. 음. 여기다가 이제 피어싱을 붙였더라고.
아, 맞어 맞어 맞어.
내가 딱 물어보니까 쓱 가가지고 아, 저 호시 저렇게 멋있게 해주면 어떡해. 나도 눈썹 뭐라도 해줘. 약간 이런.
아, 어, 저거 저거 슈아 형이랑 도겸이 형이랑 말싸움할 때 나왔던 저 표정.
맞아, 저거 저 표정이야, 저 표정.
약간 너의 말이 하나도 이해가 안 와서 나는 웃음이 나온다.
그리고 항상 이 스타일에 대해서 좀 약간 자꾸 나를 좀 따라하는 기향이 있어. 내가 좀 탈색하면 자꾸 탈색하고 검은 머리 하고
아, 라이벌이네 형이.
자꾸, 자꾸 뭘 하고 싶나 봐.
라이벌이네.
호시야, 난 머리 어떻게 할까?
그러니까 조슈아는 호시가 롤모델인가 봐.
가자!
가스! 가스! 호랑이야, 호랑이야, 호랑이야.
두 번 남았다.
가스! 야, 어, 끝났다. 이거 끝난 건가? 가스!
야, 스파이더! 스파이더다!
여러분 항상 긴장하세요. 저희가 언제 찾아올지 몰라요.
몰라요. 호랑해. 홍랑해.
홍랑해.
안녕.
안녕.